안녕하십니까. 경북신문TV 이지원입니다. 의성군 인재육성재단이 학생 백십삼 명에게 일억여 원의 장학금을 지급했습니다. 경북 의성군이 운영하는 재단법인 의성군 인재육성재단은 관내 중고등 및 대학생에게 일억여 원의 장학금을 전달했습니다. 장학금 수여식은 육 일 의성군민회관에서 열렸습니다. 장학금 수혜자는 관내 중고 재학생과 관내 고등학교를 졸업한 대학생으로 중학생 오십만 원, 고등학생 백만 원, 대학생은 이백오십만 원까지 등록금을 지원했습니다. 의성군 인재육성재단은 학생들의 학업 성취 의욕을 높이고 교육비의 부담을 줄이고자 매년 사억 원의 장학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김주수군수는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이 미래에 도전하고 책임지는 리더가 되길 기대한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의성군 인재육성재단은 의성군장학회를 지난 이천십육 년 의성군 인재육성재단으로 이전하고 장학기금 백육십구억 원을 조성 중입니다. 지금까지 경북신문TV 이지원이었습니다.